어, 그리고 뭐 나약한 어떤 계산, 어, 되지도 않는 계산들 있잖아요. 그 뭐 밖에서 이삼백 벌어놓고 간다. 이삼백만 원을 어, 경매로 투자로 만든 후 만든 후 뭐 한다? 경매를 본업으로 삼아보겠다. 아, 이거 어, 잘 안 됩니다. 이거 안 돼요. 이삼백을 만드는 정도면 이미 그 사람은 고수입니다. 아, 물론 이제 제가 뭐 인시간 고수, 그 정도 고수가 아니고 그냥 경매를 많이 한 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 수준이죠. 그래서 만든 후 본업 간다. 요거는 논리적으로 성립하지 잘 않습니다. 그런 사람 본 적도 없고요. 그냥 안 하겠다는 계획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돈을 벌어본 적이 없는 그 형, 형태에서 그 현실에서 아무리 구상을 멋들어지게 해도 결국은 안 되는 구상이라는 거죠. 어, 돈을 벌어본 적이 없으니까. 돈은 속성이라는 게 있다. 예, 그거는 한번 판, 그 제가 수, 누누이 했던 것들이기 때문에 어, 제 팟캐스트를 꾸준히 들으셨다면은 잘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음, 자, 질문사 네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공부가 좀 많죠? 좀 미뤄진 겁니다. 자, 도기안 협회장님 안녕하세요. 늘 팟캐스트를 들으며 경매를 더 깊이 알아가고 있, 있습니다. 언젠가 감사를 드려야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부자 마인드와 경매 성공 비법을 까발려 주마를 재밌게 읽었습니다. 제가 임차인 명도 소송이 쉬운 경우만 하다가 아, 어려움을 만나서 도움을 청합니다. 포천에 아주 조그만 상가 아파트를 낙찰받았는데 임차인이 아닌 사람이 자신의 물건을 경매 대상 집에 들여놓았습니다. 경매당한 그 집이죠. 집 열쇠를 그가 갖고 있고 문을 열어두고요. 열쇠를 갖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아래 상가를 낙찰받았고 완납하면서 우리 그 해당 아파트 열쇠도 함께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또한 해당 아파트를 낙찰받았다가 미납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임차인이 없는 것을 법원 물건 명세서와 전입세대 열람의 세대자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낙찰 후에 관리하는 분에게 낙찰 후에 관리하는 분에게 한두 달 전에 아래 상가 사람이 이사를 했다는 설명을 듣고 현관문 열쇠를 바꾸고 문자로 이사를 요구했더니 문자로 임차 보증금 타령하며 막무가냅니다. 전화도 받지 않습니다. 후에 이사 비용 삼십을 줄 테니 이사를 요구했는데도 묵살합니다. 네.
음, 자, 그 다음에 어쨌든 지금은 현관문을 잠가두고 있으며 대화를 계속 진행합니다. 상대가 누구인지 대강 알고 있으며 휴대폰 번호만 알고 있습니다. 아, 누구인지는 상가 등기를 떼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낙찰 잔금을 납부하며 명도소송과 강제집행을 진행하고 업무방해, 경매 업무방해라는 말은 없고요. 입찰방해가 되겠습니다. 아, 무, 무단 점거, 무단 사용으로 경찰에 신고하며 후에 잔금 납부 후 소유권 후에, 소유권 후에 어, 말이 자꾸 중복되게끔 적으셨네요. 발생할 주거비용과 강제집행비용을 청구하려고 합니다. 물론 잔금 이전에 앞으로 진행될 이와 같은 내용을 사전에 문자로 알려서 마지막까지 즐거운 명도로 이사를 독려하려고 합니다. 혹시 제가 모르는 부분이나 주의할 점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가을 장마가 왔나 봅니다. 하시는 사업이 번창하고 즐거우세요. 화이팅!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음, 자, 이 경우는요, 이런 거죠. 우리 낙찰을 받았다. 낙찰을 받았는데 그 낙찰받은 집에 남이, 남이 물건을, 물건을 넣어놓은 경우죠. 어, 물건을, 어, 넣어둔 경우. 그쵸? 이렇게 이제 집을 이렇게 받았는데 여기 이제 짐들이 있는데 이 짐을 A가 넣어놓은 거고, 여러분 이제 전화 질문 주신 분이 소유자죠. 이제 낙찰자. 낙찰자가 되시는 거고, A라는 사람은 임차인도 아닌 아무 근거 없는 권한 없는 사람이다. 권한이 없는 사람인 것이죠. 그죠? 여기서 등장하는 사람 또 하나가 누가 있어요? 관리인이다. 이거 관리인. 관리인이 있습니다. 그죠? 어, 지금 이런 경우는 저도 이런 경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 회원, 저한테 이제 최고의 과정 사람이죠. 어, 그분도 상가를 받았는데 그 상가 안에 어, 남이 어떤 물건을 넣어놓고 어, 둔 경우가 있었습니다. 남의 물건을 넣어둔 경우. 음. 어, 지금 질문 주신 분께서는 우선 문은 자신이 문을 번호키를 바꿨어요. 열쇠 교체했습니다. 열쇠를 교체했죠. 어, 그러니까 현재 이 물건을 소유권을 행사하고 있는 거죠. 지금 현재. 잔금은 치르지 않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어떤 실력 행사 중인 거예요. 그죠? 실력 행사 중이에요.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예요? 거기에 있는 물건 치우라는 거잖아요. 물건. 그죠? 물건 치우라. 그러는데 물건을 안 치우면서 뭘 달라고 했다고요? 임차 보증금. 지금 이거 아니겠어요?